자, 전문가님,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가장 기다리는 이 주라주라 종목 주라 시간인 것 같은데 이미 초전도체 테마를 들고 왔다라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좀 많은 분들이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초전도체 테마 어떤 종목 선물 들고 오셨을까? 한번 바로 만나보도록 할까요?
네. 아까 이미 다 공개를 했기 때문에 그냥 바로 기업 분석부터 들어가 볼게요. 자, 제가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었죠. 워낙 강한 테마지만 강한 테마임에도 불구하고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되고요. 그래도 여기에 따라서 그 테마가 아니어도 올라갈 수 있는 재료를 가진 기업을 공략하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차전지 후공정, 후공정 장비 제조 업체예요. 피씨알 등의 전원 공급 장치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특히나 자회사를 통해서 충전 인프라 사업까지 함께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전, 초전도체가 아니어도 어떤 게 있어요? 이차전지 후공정 장비입니다. 장비라는 테마를 갖고 있고 두 번째로는 뭐가 있을까요? 자회사를 통해서 전기차 충전 인프라 사업도 함께 영위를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렇다면 지금 초전도체가 아니어도 두 가지의 테마만 보면 여러분들 어때요? 여러분들이 딱 보더라도 어, 이차전지 관련주네? 그리고 특히나 전기차 충전 관련주네. 앞으로 전망이 굉장히 뚜렷하고 성장 가능이 해, 가능해 보이는 테마들이죠. 그렇다면 반대로 여기에서 초전도체에 대해서는 시험 분야 등에 사용되는 발전소 여자기용 전원공급 장치를 생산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직접적으로 초전도체와 관련이 있으면서 불구하고 더 좋은 재료를 갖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초전도체 테마의 이슈에 따라서 수혜를 받을 수도 있지만 낙폭이 나올 수도 있어요. 거기에 따라서도 반대로 그게 아니어도 전기차 충전과 이차 전지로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차트를 볼까요? 여러분들 차트 보시면 자, 이때 당시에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는 초전도체 테마로보다는 전기차 충전과 이차 전지 장비의 테마로서의 움직임을 만들어냈었어요. 지금까지요. 자, 근데 여기에 따라서 여기에서 초전도체가 붙게 되면서 어떻게 됐어요? 급등이 나왔죠. 얼마서부터? 팔천오백 원에서부터요. 자, 이때 당시에부터 이렇게 만 사천팔백 원까지 몇 프로가 올랐어요? 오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 자, 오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는데 최근에 미국에서 이 초전도체에 대한 엘케이 나인나인에 대해서 이 초전, 초전도체가 아니다라고 결과를 발표하자마자 어떻게 됐어요? 다들 반답하기 바빴죠? 말 그대로 이 종목도 올라갔다가 초전도체 때문에 올라갔다 내려온 거 딱 거기까지만 내려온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전기차 충전과 이차 전지 장비로 올라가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초전도체가 아직 정확하게 다 끝난 게 아니라면요. 그렇다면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반등 가능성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은 우리가 생각했을 때 초전도체 테마가 다시 한번 부각이 된다면 거기에 따라서 빠르게 수익을 챙길 수도 있지만 반대로 그게 아니어도 전기차 충전과 이차 전지로 상승 가능성이 꾸준한 종목이다라는 것을 지금 제가 지금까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무턱대고 초전도체 테마, 제약바이오 테마 다 좋아요. 모든 테마가 다 좋죠. 하지만 어떠한 리스크를 감당을 해야 되고 그 리스크를 감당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은 혼자서 하시기 굉장히 힘드실 겁니다. 자, 그런 대응을 제가 노란톡방 안에서 제가 똑같이 여러분들 초전도체 테마 좋아하시잖아요. 그 종목 드릴게요. 거기에 따라서 대응 방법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늦지 마시고 이제 오 분도 안 남았습니다. 노란톡방 바로 입장하시기 바랄게요.
네, 이렇게 전문가님께서 마지막 이슈로 초전도체 테마를 들고 오셨습니다. 초전도체 관련주 사실 그동안 시장에서 뜨거운 감자였죠. 뭐 서원이나 덕성이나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 종목이 많이들 급등을 하셨기 때문에 또 많이들 매수를 하셨고 거기에 따라서 물리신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님께서는 초전도체 안에서도 이 종목이 아니라 다른 재료도 갖고 있으면서 우리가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면서 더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종목 들고 오셨거든요. 오늘 또 한 가지 종목 들고 오셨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초전도체로도 엮이면서 이차 전지 후공정 그리고 전기차 충전 관련주로 엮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전도체가 만약에 상승을 한다면 그걸로도 우리가 상승을 할 수 있고 또 나머지 재료로도 상승 모멘텀이 많은 종목입니다. 나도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그리고 이 다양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 이 종목으로 한번 수익 내보고 싶다. 전문가님 수익률표를 보시면요. 이구산업 같은 경우에도 이 초전도체 이외에도 이차 전지, 뭐 자동차 부품 여러 가지 테마가 엮였죠. 그래서 우리 전문가님께서는 이 종목으로도 십칠 퍼센트나 수익을 내시고 국전약품, 뭐 제약바이오 관련주로 우리에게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주셨습니다. 오늘 또 전문가님께서 세 가지의 테마 들고 오셨죠. 이 스마트홈, 그리고 제약바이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초전도체 이렇게 세 가지의 테마 들고 오셨는데 이 세 가지의 테마로 나는 어떻게 대응하는지 한번 방법 알려, 알아보고 싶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어도 사실 종목명만 알고 우리가 그냥 빠지면 안 되겠죠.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수익률은 천차만별로 달라질 텐데 나도 전문가님처럼 크게 크게 한번 수익 나보고 싶다, 꾸준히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노란 톡방 안에 입장하셔서 우리 빅스 전문가님과 함께 이 시장에 대한 대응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법 알려드리고 있어요. 문자 샵 삼구팔구, 샵 삼구팔구 번으로 빅스 두 글자 보내주시거나 우측 하단에 지금 네모난 큐알코드 하나 보이시죠? 휴대폰 기본 카메라 어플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저희가 삼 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빠르게 입장하셔서 오늘 주시는 또 좋은 종목 선물, 세 가지의 종목 선물들 모두 다 챙겨 가시길 바랄게요. 자, 전문가님 시간이 정말 어떻게 흐르는지 모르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또 빠르게 오십 분이라는 시간이 거의 다 채워지고 있는데 우리 시청자분들께 마지막 인사와 더불어서 제가 사실 초전도체 하니까 자꾸만 궁금한 거예요.
네.
종목명 혹시 힌트 몇 글자인지만 알 수 있을지 그것도 한번 얘기를 해주실 수 있나요?
다섯 글자입니다.
아, 다섯 글자요.
네.
아, 이제 시원합니다. 네.
네, 다섯 글자의 종목이고요. 물론 여러분들이 이 종목, 어, 물론 지금만 보더라도 어떤 종목인지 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그런 종목들뿐만 아니라 초전도체 테마 안에 있는 모든 종목들 대응하기 힘드시잖아요. 그 이뿐만 아닙니다. 앞으로 나올 어떤 테마든 여러분들이 어떻게 접근하냐에 따라서 같은 종목이지만 누구는 손실을 보고 누구는 수익을 보고 그런 상황이 지속적으로 연출이 될 겁니다. 저와 함께 하신다면 그런 종목들 최대한 수익으로 만들어 드릴 수 있게끔 좋은 종목과 좋은 타점으로 늘 드릴 테니까요. 최근의 시장 그리고 앞으로의 시장도 너무나도 힘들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에 따라서 뭐 씨피아이가 발표되고 나서 증시가 뭐 어떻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막상 거기에 대해서는 결과론적인 부분이잖아요. 거기까지 흘러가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버텨야 되고 어떤 전략을 세워야 되는지 제가 늘 시황 브리핑을 노란톡방 안에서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까지 놓치지 말고 전부 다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문가님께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얘기를 해주셨는데 전문가님 수익률표 마지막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익률표 보시면요. 참 방향성이 없고 이 주도주가 부재한 시장 속에서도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오늘 또 우리 전문가님께서 세 가지의 종목 선물 주셨죠. 이 스마트홈 그리고 어, 제약바이오 마지막으로 초전도체 이렇게 주셨는데 관련주들에 대해서 종목명 매수 매도 타이밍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빠르게 노란톡방 안에 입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자 샵 삼구팔구, 샵 삼구팔구 번으로 빅스 두 글자 보내주시거나 우측 하단에 지금 네모난 큐알코드 하나 보이시죠? 휴대폰 기본 카메라 어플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종목의 가치 또는 상승 하락을 보장하진 않습니다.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